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설문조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게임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 화면에 뜰 거예요. 이 화면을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일단 8월 1일까지라고 합니다. 8월 1일 11시 59분까지라고 하니까 이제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빨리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보상을 보면은 설문 보상, 기본적으로 주는 보상은 이제 아이콘 포함 85 플러스 스페셜 선수팩 2장. 사실 이 보상이 되게 구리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이 1000명 추천 보상에 들어가면 그래도 3장이구나. 어쨌든 1000명 추천 보상까지 다 합치면은 이제 5장 정도를 줍니다. 물론 여기서 아이콘이 뜰 확률은 극악이지만 그래도 안 받는 것보다 나으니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 자, 우선 들어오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제 피파 모바일에 대한 감독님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모든 의견을 꼼꼼히 확인하여 더 재밌는 피파 모바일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자, 보면은 이번 업데이트 전만 만족도는 어떠한가요? 저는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서 만족스러웠던 항목을 모두 골라주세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만족스러웠던 항목 없으면은 안 골라도 되는 건가? 어쨌든 하나 골랐고, 이번 업데이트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것들, <clears throat> 일단은 비매너, 렉, 그리고 체력, 각성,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저는 3개 이하? 와, 3개 이하였구나 이거. 그러면 하나를 빼야 되는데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훈련, 특별 훈련 콘텐츠에서 가장 먼저 개선되었으면 하는 항목, 코인의 수급. 각성 콘텐츠에서 가장 먼저 개선되었으면 하는 항목, 진화, 현재 강화, 그리고 선수 스태미나에 대해서 선수 체력 향상, 상향, 그리고 교체, 그리고 인게임 심판, 그리고 매너 플레이 기준 강화, 공격력 역습 제고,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서 조정된 AI 지능 및 플레이 난이도, 저는 뭐 적절한 것 같아요. 크게 뭐 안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 렉 끊김, 저는 매우 불만족. 그리고 매칭 시스템, 그 다음 경기 및 플레이 리플레이의 카메라 워크, 뭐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피파모바일 컨텐츠 중 만족스러웠던 컨텐츠를 모두 골라주세요. 만족스러웠던 거? 뭐 이번 그 이벤트가 가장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불만족스러운 거, 그리고 반영되었으면 하는 거, 그리고 전반 만족도 5개. 이제 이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고 감독명, 이제 여기다가 감독명을 적고 이제 네 누르고 제출 누르면은 이제 설문조사가 다 된 거고, 이제 추첨을 통해 가지고 1000명한테 이제 3장을 더 준다고 하니까 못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